얼간이들이 흥겨워하는군.
갑니다.
대체로 저럴 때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이유를 잡아 족쳐보시죠. 제가 괜히 먹을 것들을 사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테.
갑니다.
이런 부수적인 효과를 기대했었죠.
40. 먹칠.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강력한 공격은 단순히 적을 제거하는 이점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이제 저들은 자신도 그렇게 될 거라는 불안에 휩싸일 테니.
갑니다. 40. 먹칠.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40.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먹칠.
강력한
갑니다. 40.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40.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40. 먹칠.
골치 아픈
갑니다. 40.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40. 먹칠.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40. 먹칠. 40. 먹칠.
갑니다. 40. 저런, 배운 줄도 몰랐네. 40. 먹칠. 40. 먹칠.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골치
갑니다. 40. 40. 먹칠. 40. 먹칠. 40. 먹칠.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골치 아픈 그림.
갑니다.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저런 광대노루는 압도적인 힘 앞에선 그저 멍짓거리일 뿐입니다만 당신에겐 커다란 벽이겠군.
지킬 사람이 없어서 40. 먹칠. 40. 먹칠. 40. 먹칠. 40. 먹칠. 40. 먹칠.
직접 싸워보질 않아서 그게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했나.
40. 먹칠.
관리자의 전투 교육도 위에 제시해야 할 수 있겠어.
갑니다.
40. 먹지. 40. 먹지. 40. 저런 개인적인
귀찮은 부위가 문질러진 모양이죠, 관리자.
40.
우선순위를 잘 공부해서 잘라내길 기대하겠습니다.
먹지. 40. 이 정도로 나와 검을 맞대? 싱겁네요. 윗대가리가 죽었으니 이제 당신들도 우리 조직 밑에서 구르게 되겠죠. 식구 취급을 해주진 않으니 알아서 기세요.